처음 이 주가 지났을 때 놀랐다. 한 달 즈음에는 충격을 받았다. 석 달 후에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바로 이거야. 다른 사람들도 나처럼 변할 수 있게 글로 써서 알려야겠다라고 결심했다. 성공한 모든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꿈을 현실로 끌어당긴 것이죠. 오늘 소개할 인물은 린 그라본입니다. 린 그라본은 뉴욕에서 광고업계 경력을 시작으로 로스앤젤레스로 이주해 수백만 달러의 교육 출판 회사를 설립하고 성공적으로 운영했습니다. 그 후 워싱턴 주로 이주한 린은 완전히 다른 영역인 주택담보대출을 중개하는 사업에 도전해 또 한 번 놀라운 성과를 일구어냈습니다. 그렇게 불과 몇 년 만에 그녀의 회사는 연 매출 수백만 달러를 기록하며 그녀는 재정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이 모든 성과는 단순한 운이 아니었습니다. 린 그라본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통해 원하는 삶을 끌어당기는 방법을 실천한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그가 쓴 여러 저서들, 특히 여기가 끝이 아니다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영상을 통해 린 그라본의 지혜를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도 부와 성공을 끌어당길 수 있을 겁니다. 린 그라본의 여기가 끝이 아니다입니다. 어쩌다 우리는 이 지경이 되었는가? 우리는 더 많은 행복을 끊임없이 추구하며 수백만 권의 자기계발 서적을 읽는다. 하지만 그런 책에 정말로 풍족하고 즐거운 삶의 비밀이 있다면 왜 계속해서 새로운 책을 사고 있는가? 우리 인생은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다. 이 책은 안 맞나 보다라고 합리화한다. 그러고 다른 책을 읽어볼까로 가다가 다른 종교, 다른 종류의 명상, 다른 선생님, 의사, 그것도 아니면 새로운 인간관계로 흐른다. 어째서 우리는 그게 무엇이든 좋은 삶을 살기 위한 간단한 비밀을 배우지 못한 것일까? 사실 우리에게는 인생이라고 부르는 것을 원하는 어떤 방향으로든 마음대로 이끌어 나갈 능력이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는지에 관해 설파하는 수많은 책은 왜 여태까지 우리를 이 지경에서 구해주지 못했는가? 이유는 단순하다.
그 모든 책 하나하나가 삶의 가장 중요한 열쇠를 놓쳤기 때문이다. 바로 우리는 생각이 아닌 느낌으로 창조한다는 사실이다. 우리가 무엇을 얻는지는 억지로 애를 쓰거나 마음을 통제함으로써가 아닌 어떻게 느끼는지에 달려있다. 새 차를 원하는가? 가져보라. 사업에 성공하고 싶은가? 성공하라. 느낌으로 이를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안다면 누구나 가질 수 있다. 같은 것끼리 서로를 끌어당긴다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절대적이다. 이는 개인의 성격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전 우주에 적용되는 이 법칙에서 아무도 벗어날 수 없다. 그저 이 법칙이 우리에게도 적용된다는 것을 최근까지 깨닫지 못했을 뿐이다. 모든 성공과 실패 뒤에는 이 법칙이 존재한다. 우리가 배운 것 중 가장 위험한 것은 인생은 운이라는 믿음일 것이다. 인생이 운명이라는 거대한 그릇에 담긴 채 우리 앞에 놓였으며 낳아준 부모부터 자라난 환경까지 우리는 그저 주어진 대로 살아간다는 것이다. 운이 좋아서 부자로 태어나는 것이고 반대로 가난하게 태어난다면 평생 고생하고 사는 게 당연한 운명이라고 배웠다. 삶의 행복을 찾았다면 행운의 여신에게 감사할 일이고 길을 가다 음주운전자에게 사고를 당했다면 재수가 없는 것이다. 인생이 그런 거지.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지. 항상 준비하고 열심히 일하고 옳은 일을 하고 조심하면서 행운이 오기를 바라는 거야. 그게 인생을 사는 법이야. 아니다. 절대 아니다. 진짜 인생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만들어내는 것들, 현실이라는 이름 아래의 모든 것은 우리가 어떻게 진동하느냐에 달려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에너지로 만들어졌다. 당신과 나, 돌덩이, 탁자, 풀잎. 에너지는 실제로 파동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진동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당신과 나를 포함한 모든 것이 말이다. 현대 물리학자들은 에너지와 물질이 동일하다는 데 동의한다. 당신이 볼 수 있든 없든 모든 것은 에너지고 그 때문에 모든 것은 진동한다고 말할 수 있다. 모두 다 같은 하나의 에너지지만 각기 다르게 진동한다. 악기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처럼 어떤 에너지는 높은 주파수로 높은 음처럼 빠르게 진동하고 어떤 에너지는 낮은 음처럼 낮은 주파수로 진동한다.
그렇지만 악기의 소리와 다르게 우리에게서 나오는 에너지는 강렬한 감정으로부터 만들어져 강력한 전자기장의 파형 에너지를 형성한다. 이는 우리를 매우 강력하지만 불완전하게 걸어다니는 자석으로 만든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고, 당신이 왜 평생 고생하고 사는지 알고 싶다면 상관이 있다. 삶을 원하는 대로 바꾸고 싶다면 당신은 이 사실에 아주 상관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당신이 매분 매초 내보내는 전자기장의 진동이 당신이 삶에서 얻은 모든 것을 가져온 당사자이기 때문이다. 크든 작든 좋든 나쁘든 예외 없이 인생의 모든 것을 말이다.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 즐거움이나 감사로 가득 차 있을 때 우리의 감정은 긍정적인 것들만 끌어모으는 고주파의 진동을 발생시킨다. 동일한 고주파를 띠는 것은 그 어떤 것이든 따라온다는 것이다. 비슷한 것은 서로를 이끈다. 반면에 공포나 염려, 죄책감 혹은 가벼운 걱정이라도 즐거움이 아닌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이는 저주파의 진동을 만든다. 저주파도 고주파와 똑같이 자기 에너지를 지녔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것들만 끌어당긴다. 우리가 보내는 저주파가 끌어당긴 것은 다시 우리의 기분을 더 엉망으로 만든다. 부정적 에너지가 나가면 부정적 에너지가 돌아온다. 파장은 언제나 일치한다. 고주파의 기쁨이든 저주파의 염려이든 우리가 매 순간 진동을 통해 내보내는 것을 동시에 끌어당긴다. 우리가 자석이다. 진동의 시작이자 원인이다. 마음에 들든지 그렇지 않든지 우리가 만들어냈다. 우리는 살과 피로 이루어졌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에너지, 바로 자기 에너지를 지녔다. 즉, 우리는 살아 숨쉬는 자석이란 뜻이다. 다시 한번 강조한다. 우리의 느낌은 똑같은 주파수를 끌어들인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상관없이 주파수가 맞으면 끌어온다. 행복감의 높은 진동은 행복감의 높은 진동 상황을 이끌어낸다. 그저 그런 낮은 진동은 그저 그런 낮은 진동의 상황을 이끌어낸다. 그리고 우리에게 돌아온 진동은 우리가 내보낸 진동과 똑같이 높거나 낮은 감정을 자아낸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고 즐기는 것에 집중한다면 그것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이다. 염려와 걱정, 고민과 같이 진정으로 원치 않는 것에 집중한다면 그것도 당신에게 주어질 것이다. 우주는 당신이 무엇을 원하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않는다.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부르는 역학 법칙에 따라 움직일 뿐이다. 우리가 한 결심이나 다짐에는 관심이 없다.
우리의 느낌으로부터 오는 진동에 반응할 뿐이다. 건강을 원해. 항상 건강한 상태를 떠올리고 느낀다면 건강하게 될 것이다. 아프고 싶지 않아. 아픈 상태를 자주 느끼고 생각한다면 건강을 잃게 될 것이다. 아픔에 집중하기 때문이다. 새 집을 원하며 그 집에 사는 자신의 모습을 자주 느껴본다면 그 집을 얻게 된다. 그렇지만 지금 사는 집에서 나가고 싶어라는 생각을 하면 한동안 그곳에 머물게 될 것이다. 원하는 것이든 원치 않는 것이든 무언가를 충분히 오래 생각하고 느낀다면 마음에 들거나 들지 않거나 그것이 현실이 된다. 우리가 살면서 얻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고 좋은 사람인지와도 상관없고 존재하지도 않는 그 운명이란 것에 달려있지도 않다. 오로지 우리가 어떻게 진동하고 있느냐에 달려있다. 즉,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는 것이다. 이게 전부다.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면서 인생의 모든 부분이 마법처럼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원하는 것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것을 매일 보고 경험할 것이다. 건강이 회복된다. 은행 계좌 잔액이 늘어난다. 인간관계가 풀린다. 계약이 성사된다. 승진한다. 매일이 기쁨이 된다. 현실이 된다. 나의 삶이란 배의 키를 조종하던 것은 오직 한 사람, 당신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당신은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권리가 있다. 어떤 열망과 포부이든지 성취할 자격이 있다. 그저 원하고 느끼기만 하면 된다. 행복으로 가득 찬 놀랍고 새로운 세상이 당신에게 열릴 것이다. 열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열리는 것이다. 우주가 약속한다. 꿈을 끌어당기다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